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성령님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오늘도 우리를 덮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은 시편 67편에서 69편을 1습니 시편 67편 시곧 노래 영장으로 현악에 맞춘 것 하나님은 우리를 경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치사 셀라 주의 도를 땅위에 주의 구원을 만방중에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열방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판단하시며 땅 위에 열방을 치리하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땅이 그 소산을 내었도다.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10편 68편입니다 다이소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하나님은 일어나사 원수를 흩어시며 주를 미워하는 자로 주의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연기가 몰려감 같이 저희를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미리 녹음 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띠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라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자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 이름은 요하시니 그 앞에서 띠놀지어다 그 거룩한 초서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은 고독한 자로 가속 중에 처하게 하시며 수검된 자를 이끌어내서 형통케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서 광야에 행진하셨을 때에 설라 땅이 진동하며 하나님이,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신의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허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산업이 곤피할 때에 견고케 하셨고 주의 해중으로 그 가운데 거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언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그한 여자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자가 열왕을 그 중에서 허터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에 사는 하나님의 산님이여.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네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그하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뇨? 진실로 여와께서 호이 산에 영영히 그하시리로다. 하나님의 변거가 천천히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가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를 끌고 선물을 인간에게서 또는 폐역자 중에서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그하려 하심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 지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피함이 주 여호와께로 말미암거니와 그 원수의 머리, 곧그 죄과에서 죄과에 항상 행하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치시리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저희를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데서 도로 나오게 하고 너로 저희를 심히 치고 그 피에 너 발을 잠그게 하며 너 개의 혀로 너 원수에게서 죄 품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저희가 주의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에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동료 중에 가객은 앞서고 악사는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해 중에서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 지어다. 거기는 저희 주간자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방백과 그 무리와 스블론의 방백과 납달리의 방백이 있도다. 내 하나님이 너 힘을 병하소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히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죽게 예물을 드리리다. 갈바의덜 짐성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 조각을 발 아래 밟으소서. 제가 전쟁을 절기는 백성을 허터셨도다 방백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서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에 열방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셀라. 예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발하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오다 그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 능력이 하늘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힘과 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 지어다 아멘 69편입니다 다윗의 시 영장으로 소산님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내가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지점으로 피곤하여 내 목이 마르며 내 하나님을 바람으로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내 하나님을 바람으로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무고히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내 머리털보다 많고 무리히 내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치치 아니 한 것도 물어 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내 죄가 주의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망군의 주 여와여, 주를 바라는 자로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로 나를 인하여 욕을 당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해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내 얼굴에 덮혔나이다. 내가 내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내 모친의 자녀에게는 외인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해방하는 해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함으로 내 영혼을 경계하였더니 그것이 돌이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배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저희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의 안전자가 나를 말하며 취한 무리가 나를 가져 노래하나이다. 여호와여 연락하시는 때에 나는 죽게 기도하오니 하나님여 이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엇물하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로 내 위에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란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속하시며, 내 원수를 인하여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해방과 수치와 능력을 아시나이다. 내 대적이 다 주의 앞에 있나이다 해방이 내 마음을 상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금휼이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아니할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저희가 슬개를 나의 식물로 주며 갈할 때에 초로 마시워 싸우니 저희 앞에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저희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저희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저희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로 저희에게 미치게 하소서 저희 거처로 황폐하게 하시며 그 장막에 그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대저 저희가 주의 치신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쾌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저희 죄악에 죄악을 더 정하사, 주의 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를 생명책에서 도말하사, 의인과 함께 기록되게 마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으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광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곧 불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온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케 할지어다 여와는 궁핍한 자를 들으시며 자기를 인하여 수금된 자를 멸시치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동물도 그리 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 거하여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거하리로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읽어 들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따라 살게 하시고 아버지는 주님의 보혈로 오늘도 우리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덮어주시고 또이 한국 교회들을 덮어주시고 주의 보혈로 이 대한민국을 덮어주시옵소서 어리힌다 스케인다라바 투비야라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